예, 조금 전에 최복규 목사님께서 어, 생생한 간증을 하셨는데, 예, 죽기까지 죽음을 개의치 않고 주일 성수를 생명처럼 지키셨다는 그 간증을 하셨는데, 예, 온 한국교회 성도들이 드려야 될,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드려야 될 말씀이고, 또 주일을 철저히 지키되 엿새 동안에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일을 잘한 다음에 주일을 지켜야 된다. 그런 말씀도 우리가 귀담아 드려야 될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최복규 목사님이 먼저 다 하셔서 참 너무 감사를 드리는데, 제가 준비한 대로 주일 성수의 신앙을 우리가 어떻게 이어받고 주일 성수의 신앙을 지켜야 될까, 그런 말씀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어릴 때부터 늘 감옥에 가시는, 그리고 순교의 길로 가시는 저희 아버지 김관주 목사님을 바라보면서, 아, 나도 아버지를 따라서 감옥에 가든 죽음을 당하든 주일을 잘 지키고 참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어, 제가 어릴 때 나도 주일 성수를 하기 위해서 여기 북한에서는 살 수 없다. 사실 저는 평양 제오 인민학교를 다니면서 이 년 동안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 때 예, 일요일 날도 학교에 오라고 그래요. 그러나 저는 한 번도 간 일이 없고 평양 서운학교에 다니면서 주일날은 아침부터 뭐 주일학교 때 예배, 어른 예배, 오후 예배, 밤 예배까지 종일 주일날 교회에 있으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에 정성을 다했는데, 그래서 월요일마다 학교에서 벌을 서고 매를 맞고 정학을 당했지만 저는 아무런 두려움도 없이, 아버지는 감옥에 가셨는데 내가 뭐 매를 맞는 게 무슨 문제인가 그러면서 제가 결국은 아, 제가 남쪽으로 가야 되겠다. 그래서 평양 외곽에 사동 탄광에서 뭐 중노동을 하신 아버지를 찾아가서, 아버지, 저 여기서는 주일을 잘 지킬 수 없어요. 저 남쪽으로 가고 싶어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김관주 목사님이 저를 한참 바라보시다가 그러면 가 그랬어요. 어머니에게 또 말씀을 드렸어요. 어머니는 저를 너무너무너무 사랑하셨어요. 저는 어머니의 사랑을 받으면서 십일 년 동안 살았는데 나는 너 없이는 못 살아. 그런데 그러면 가. 울면서 저 그러면 가. 그래서 제가 열한 살 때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 동생들을 평양에 두고 삼팔선을 넘게 됐어요. 어른들 한 대여섯 명과 함께 깜깜한 밤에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예, 열한 살 때. 근데 갑자기 인민군이, 예, 우리, 우리를 다 발, 발견을 했어요.
손을 들고 서라. 그렇지 않으면 총을 쏜다. 그래서 어른들이 다 섰어요. 저는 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저 혼자서 남쪽을 향해서 그냥 달리기 시작했어요. 언덕을 넘고 파밭을 막 달리고 파들이 닥닥닥닥닥닥 부러지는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강을 건너고 목에 차는, 강이 목에 차는 그, 그 강을 건너고, 그래서 삼팔선을 넘어서 남쪽으로 오게 되는데 그 다음 얘기는 다 그만두고, 그래서 제가 열한 살 때 주일 성수를 하기 위해서 삼팔선을 넘은 일, 그것이 나의 삶과 운명을 깊은 영향을 미쳤다. 하나님께서 죄와 허물이 많은 나를 어떻게 한평생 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심부름꾼으로 쓰시는가? 물론 하나님, 예수님의 성령님의 만극하신 은혜지만 부족한 제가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주일을 잘 지키기 위해서 삼팔선을 넘은 일을 귀중하게 보시고 부족한 저를 축복하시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면 이제부터 주일 성수의 신앙을 염원하며 그런 말씀을 드리게 되는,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이 그랬어요. 지금은 아니지만, 예, 길선주 목사님, 이기품 목사님을 비롯해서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은 주일 성수, 새벽기도, 이웃사랑, 고난을 당하는 것을 기쁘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지났구나. 청교도들의 그 신앙생활의 첫째는 주일 성수예요. 예. 저는 미국에 가서 공부하면서 어, 그 어떤 주의 주법에 예, 지금도 주일을 범하는 거는 어, 죽여도 된다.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미국 법에, 매사추세츠 주법이죠. 매사추세츠 주법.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아, 지금도 구약시대도 아닌데 어떻게 아, 청교도들의 그, 그, 그 주장 때문에 이런 법이 생겼구나. 지금도 주일을 전하면 죽여도 된다. 예, 예, 그랬어요. 그래서 근데 지금은 그저 주일날 뭐든지 다 해요. 잠깐 예배 드리고 그저 하고 싶은 것 여행도 하고 오락도 하고 뭐 자기 일도 하고 뭐, 뭐 사 먹는 건 뭐 말할 수 없이. 예, 주일 저녁 예배를 폐지한 교회가 너무너무 많아요. 예, 주일을 철저히 지킨 건 율법주의야. 그건 정신 나간 신학자들도 있어요. 저는 귀신 들린 신학자다 그래요. 지금 주일을 너무 철저하게 지키라고 하면 구약의 율법주의야. 그건 정신 나간 그런 신학자들까지 생기게 됐는데, 저는 그래서 주일 성수를 성경이 얼마나 귀중하게 여기느냐. 물론 구약에는 안식일이에요. 근데 구원의 목적은 안식일 성수, 주일 성수예요. 저는 출애굽기 사 장부터 십 장까지 아홉 번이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 백성을 바로에 가서 내 백성을 놓아주라고 그래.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야. 아홉 번이나 말씀하는 것을 제가 봤어요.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놓아서 나를 섬기게 하라. 사 장에 그렇게 했어요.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팔 장에 있어요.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아, 출애굽의 목적은 한 나라가 해방되어서 잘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섬기는 게. 그래서 모세의 그 율법 중에 첫째가 예배, 예배예요. 안식일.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이 구원 얻은 자가 할 게 뭐냐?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을 너희를 권하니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들의 영적 예배니라. 그때는 물론 주일이지만, 아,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죄인들이 어떻게 구원 얻었냐 하고는 첫째 예배다. 예, 그랬어요. 근데 구약시대에는 안식일이에요. 안식일 범하면 때려 죽여라. 출애굽기 마지막에도 민수기도 그러고 반드시 때려 죽여라. 반드시란 말이 나와요. 예, 여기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안식일을 더럽힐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반드시. 그런데 이거는 구약뿐이 아니야. 영영이 대대 지킬 것이라. 물론 그것이 주일날로 바꿔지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셔요. 구약의 안식일제는 구약시대만 지키는 게 아니라 대대로 영영이 그 말이 나와요. 예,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대대로 대대의 표징이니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키어 그것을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 이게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야. 아까 최복규 목사님 말씀대로 주일날 부활하시고 주일날 아침에 막달라 마리아 여자들에게, 저녁에 열제자에게, 그 다음 주에 도마, 계속 주일날 마지막엔 밧모섬에 갇혀있는 사도 요한에게 주의 날에 주님이 나에게 나타나셨어. 아, 이 괜히 그런가? 사도 바울은 주일날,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니까 주일날 아침부터 밤까지 설교하고 예배드리다가 유두고가 땅에 떨어져 죽을 때까지 그렇게 피곤해서 나중에 살리지만, 아, 아, 성령님이 강림하신 날에 교회가 세워지는 거고, 예, 성령님이, 성령님도, 예, 이렇게 볼 때 구약의 안식일과 신약의 주일, 근데 신약의 주일에 그치지 않는다. 계시록 사 장에 보면은 앞으로 영원한 천국의 안식이 있다. 지금 안식이 들어온 자도 있지만 앞으로 영원한 천국의 안식이 들어가지 못할 자도 있다. 지금 주일을 잘 지켜라. 그래야 천국의 영원한 안식이 들어간다. 그래서 저는 안식일, 주일, 영원한 천국의 안식, 아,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틀이구나. 구원의 방식이구나. 구약시대는 안식일을 잘 지킴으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신약시대는 지금은 주일을 잘 지킴으로 앞으로 영원한 안식이 들어가, <laughs> 들어가게 하는구나. 아, 구원의 틀이구나. 역사를 봐도 그래요. 초대교회 교부들, 저는 초대교회를 전공한 사람인데 지금은 안식일을 지키지 말고 주일을 지켜. 지금은 주일을 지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도 그래요. 주일을 철저히 지키라. 예. 찰스 하지 박사는 주일 성수를 무시하면 가정도 사회도 교회도 다 타락하고 말어. 예. 이게 미국의 참 신학자들은 이걸 너무 강조를 했어요. 지금 우리는 다 무시하고 있지만. 대한예수교 장로회 헌법 예배 모범 또 주일 성수를 아주 강조를 했어요. 종일토록 종일토록 거룩하게 지켜라. 김익두 목사님은 지금도 주일 범하는 것들은 사실 때려 죽여야 돼 그랬어요. 사실 최복규 목사님도 수, 수년 전에 지금도 사실은 주일을 범하는 사람들은 때려 죽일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고, 방지일 목사님도 그랬어요. 지금 저녁 예배 다 폐지했는데 우리 영등포교회도 주일 저녁 예배 폐지하려고 그래. 근데 박 목사 죽은 다음에 폐지하겠다고 그래. 나 참. 저한테 하신 말씀 이천십 년 일월 이십삼 일 저한테 그런 말씀을 했어요. 총신대학교 박영기 교수도 지금 한국교회가 타락한 것은 주일 성수와 주일 저녁 예배를 폐지한 데서 왔다 그랬어요. 저는 성경의 가르침과 교회사의 가르침을 무시하고, 즉 기독교의 역사적 전통을 무시하고 현대적 유행에 영합하여 주일 성수의 신앙을 무시하는 신학자들과 목회자들은 무서운 죄를 범하는 정신 나간 사람들이고 귀신 들린 사람들이다. 이런 표현을 제가 자주 하고 있어요. 저는 부족하고 또 부족한 죄인이지만 주일 성수의 신앙을 귀중하게 여기면서 살아오게 되었는데, 십이 년 동안 유학생활을 하고 돌아오니까 박정희 정권 때 주일을 방해하는, 주일 성수를 못하게 하는 그런 법을 많이 만들었어요. 주민등록을 일요일날 하라고 그래요. 시험을 주일날 보게, 학도군사를 주일날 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신문에 그, 글을 내고 나는 벌, 벌금 낼 각오를 하고 일요일날 주민등록갱신 안 한다. 그리고 제가 사십 몇 명 한국교회 지도자들에게 이런 일을 주일날 해도 됩니까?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순교를 각오하고 반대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남산에 붙잡혀가요. 예, 천구백칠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 제 집 앞에 좋은 차가 하나 와 있었어요. 그래서 아주 공손히 인사를 하면서 교수님, 우리 회사에 자문받을 일이 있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말을 너무 잘 들었어요. 도둑놈, 도둑놈 말도 잘 듣고, 그죠? 그래서 나 지금 총회신학교에 설교하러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잠깐이면 돼요. 그래서 그냥 타고 갔더니 남산 지하실로 끌고 가요. 그래서 이러니까 이 나라가 되겠냐? 내가 막 그러고. 그래서 아침부터 그 다음날 새벽 두 시까지 그렇게 심한 신문을, 거기 들어가면 대개 다, 어, 몸에 상처를 입고, 어, 어, 나오, 나오는 사람들이 많은데, 에, 저는 한 번도 두려워한 일이 없었어요. 한 번도 무서워한 일이 없어요. 너희들이 주일 성수를 방해하면 망하고 만다. 그건 김일성이나 하는 짓이지 이게 무슨 짓이냐. 막 야단을 치고, 너희들이 좀 비판하려면 극단적인 자유주의나 비판하지 이 주일 성수하려는 복음주의를 비판하면 안 된다. 한 두 시쯤에 그럼 가, 자라고 그래요. 뭐 아무것도 없는 책상에서 이불도 없고. 저는 언제나 어디서나 잡혀가도 잘 잤는데 새벽에 가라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좋은 차를 태우다 주어서 여기 왔는데 좋은 차도 없이 어떻게, 어떻게 가냐? 그랬더니 지나가는 차들 중에서 좋은 차를 세워가지고 이분을 댁까지 모시다 드려라. 근데 하나 이 말을 해도 될지, 그 다음 십 년 동안, 십 년 동안 나를 그렇게 심하게 아주 신문하던 사람이 나한테 전화를 걸어요. 나라에 어려운 일이 있으면 이거 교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십 년 동안 제가 자문을 해준 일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정도로 오늘 마치고, 저는 강변교회에서 이십팔 년 동안 목회하면서 주일성수, 새벽기도, 순교신앙 그 세 가지예요. 제가 평양 서원학교에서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내 몸에 심어준 신앙이 주일성수, 새벽기도, 순교신앙이다. 예. 이인복, 명성성, 최병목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나에게 가르쳐준 건데, 강변교회에서도 주일성수는 자, 하지 않으면 장로도 집사도 다 그만둬라.
한도정 집사님이 강변교회 창립 안에도 제일 공헌을 많이 돼 주일 저녁 예배 자꾸 빠져요. 그래서 그러려면 집사 그만둬라 그랬더니 충격을 받고 그 다음부터는 잘 나오게 되고, 어떤 여집사님들이 주일 저녁 예배 안 나오면 너희도 이제 집사 못할지 몰라 <laughs> 그러곤 했고, 장로들이 또 주일 성수 안 하면, 그래서 어떤 날 열한 시 예배 때 장로들 주일 저녁 안 지킨 사람들 다 나와서 무릎 꿇어라. <laughs> 그래서 무릎 꿇고 기도도 하고, 그래서 부족하지만 새벽 기도 저는 빠진 일이 없고 주일날 집에 간 일이 없고 아침부터 밤까지 교회 있고 심방도 하고, 그러면서 새벽 기도 주일 성수, 나도 순교 신앙을 좀 지닐 수 없을까, 이게 내 소원이기도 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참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 주일을 잘 지키면 우리의 삶이 운명이 바꿔진다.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과 운명이 바꿔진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참 우리 부끄러운 한국교회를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셔서 다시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이 지녔던 주일 성수의 신앙을 다시 지니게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부끄러운 한국교회가 주일 성수 신앙을 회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부끄러운 한국교회가 주일 성수의 신앙을 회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그래서 귀중하고 아름다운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이 그, 그 지녔던, 그래서 만들었던 그런 귀중한 교회로 다시 거듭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